어, 우리 이 과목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화재 시 초기 대응 및 피난 실습 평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은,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상식적으로 접근하시면 되는데 내용 보겠습니다. 다음 중 화재 대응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읽어볼게요. 불을 발견하면 불이야 하고 외쳐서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화재 경보 장치 누른다. 와, 이게 뭐 너무 이제 저기 당연한 얘기라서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화재 신고 시에 불이 난 사실과 현재 위치, 화재 진행 상황 및 피해 현황 등을 소방기관에 신고하고까지 좋아요. <laughs> 그 다음에 막 일방적으로 얘기한 다음에 전화 탁 끊고 나서 즉각적으로 피난 개시를 명령한다. 그러면 소방관이 당황하지 않을까요? 예, 막 얘기 들은 다음에 저 그런데 저기요 하는데 갑자기 탁 끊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이럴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당황하겠죠. 전화를 바로 끄, 끊는 거 아니라 다 얘기를 하면 저쪽에서 뭐 이것저것 물어본 다음에 자, 저희가 출동하면 뭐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지령을 내리는 걸 확인하고 끊으셔야죠. 보겠습니다. 자, 쭉 얘기를 합니다. 이 경우 소방관에서 알았다고 할 때까지는 전화를 끊지 않는다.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으시면 안 돼요. 왜? 본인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저쪽에서 다 알아들어서 더 이상 통화의 그 필요가 없다고 할 때 끊어야 되는 거지, 내가 일방적으로 전달하고 저쪽에서 인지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끊으면 그 신고를 한 게 그냥 무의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한 얘기겠지만 옳지 않은 거는 이 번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자위소방대 또는 부대장은 어, 대, 아, 자위소방대장 또는 부대장은 자위소방대원을 소집하고 임무를 부여한다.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죠. 초기 소화 활동할 때 소화기 또는 옥내 소화전 제일 좋죠. 그래서 여기 나오네요. 초기 소화 작업을 실시한다는 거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재 시의 피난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유도등이나 유도표지를 따라 대피한다. 뭐 틀린 말이 없죠. 출입문을 열기 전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문 손잡이가 뜨거우면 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 안에 지금 화염이 꽉 차 있는 상태인데 뜨거운 걸 굳이 참고 열었다가 아주 아주 재수가 없는 경우는 백드래프트가 일어나면 죽을 수도 있어요. 폭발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여는 순간에 화염이 밀려 들어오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거든요. 문손잡이가 뜨겁다는 얘기는 저 뒤쪽에 지금 뭔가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절대로 문을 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코와 입을 젖은 수건 등으로 막아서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한다는 건 아마 티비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옳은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이게 되게 슬픈 얘기인데 건물 밖으로 대피하지 못한 경우에는 밖으로 통하는 창문이 없는 방으로 들어간다? 밖으로 통하는 창문이 없는 방으로 들어가면 그냥 조용히 조용한 데 들어가서 죽겠다 이런 얘기예요. 창문이 있어야 뭐 고가사다리차라도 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아, 다 나가주세요. 전 조용한 곳에 가서 죽고 싶네요. 이런 내용이 아닌 이상은요, 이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사 번입니다. 창문이 없느니 아니죠. 다 창문이 있는 곳으로 가셔야 뭐라도 할 수 있다. 답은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중 일반적인 피난계획 수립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그랬어요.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 보겠습니다. 어, 뭐, 제 생각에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삼 번, 특히 이거죠. 피난 시 재실자 및 방문자를 집합하여 피난을 유도한다. 뭐, 재실자는 나가고 방문자는 알아서 하세요. 이런 식이 아니라 항상 방문자랑 재실자를 포함한다는 것도 잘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피난 유도 시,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시면, 뭐, 피, 어, 아니군요. 잠시만요. 아, 이게, 이게 잘못됐네요. 제가 요걸 문제를 잘못 읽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재실자랑 방문자는 일단 맞는데, 자, 재실자랑 방문자 맞는데, 이 집합하여가 틀렸네요. 왜냐하면은, 이게 집합하여가 아니라 항상 우리가 이런 게 있습니다. 피난 같은 경우에는, 이 소위 말해서 좀 어려운 말을 좀 쓰자면, 페일 세이프의 원칙이라 그래서, 혹시 실패를 하더라도 제이, 제삼의 방법을 알려면 분산을 해가지고 가는 게 좋아요. 쪼개가지고 여러 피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모아가지고 이쪽으로 다 가세요라고 했다가 다른 비상구는 여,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위험한 곳으로 가서 한 번에 다 죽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집합하여가 아니라 일단 안전한 곳을 찾아서 여러 군데로 나눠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거를 분산입니다. 분산. 제가 조금 어렵게 말하자면 아까 말했던 페일 세이프라고 해서 여러 개의 방향으로 어, 나가는 게 그래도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성공해서 나가는 사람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재실자나 방문자, 제가 아까 그 예전에 앞단원에서 하도 이게 재실자 문제에 뒤어서 그런지 어, 이 재실자가 들어가 있네 그것만 봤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예, 집합하여가 아니라 피난은 쪼개서 여러 단위로 하는 게 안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피난 유도 시 피난자의 패닉 방지를 위한 심리적 안정조치 취해야 된다. 제가 요걸 읽으면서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삼 번, 사 번 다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요 사 번을 읽으려다가 요거 맞다고 그냥 넘어갈 뻔했잖아요. 근데 삼 번을 봤더니 어, 이거 이상한데? 이게 맞는데? 그럼 답이 없음인가? 라고 삼 번을 봤더니 요게 눈에 딱 띄는 거예요. 그래서 집합하여라는 말이 아닙니다. 뭉, 뭉쳐서 가잖아요. 그 다 죽던지 다 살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그게 모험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 나눠서 분산해서 주변에 있는 가장 안전한 피난구들을 찾아서 각자 도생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제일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집합하여라는 말은 그 우리 소방에서 항상 모이는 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 곳으로 집합하게끔 만들면 피난에 제일 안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집합하여는 아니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어쨌든 답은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보겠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피난 계획으로 틀린 거 골라라 그랬습니다. 이것도 약간 여러분들 그냥, 그냥 상식적으로 읽어보시면 좋은데, 자, 지체장애인의 경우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인 이상의 일 조. 그렇죠. 지체장애인 같은 분들은 누가 옆에서 서포트를 해주거나 같이 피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좋아요. 그래서 어, 이 인 이상 일 조가 돼서 피난을 보조한다라는 거, 이거 좋은 말입니다. 그죠?
시각장애인은 앞이 잘 안 보이시니까 톡톡 터치를 한 다음에 그래서 어깨를 뭐 이렇게 살며시 기대도록 해서 이렇게 이렇게 모시고 가는 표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뭔가 안내를 계속 하면서 자, 왼쪽으로 가세요. 일 미터쯤 앞으로 갈 거예요 하면서 자꾸 뭔가 숫자를 사용하거나 뭔가 상황을 설명을 하면서 안전하게 유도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이 번도 맞는 얘기고요. 청각장애인은 아우 청각장애인이신데 뭐 귀가 잘 안 들리세요? 그러면서 더 큰 소리로 얘기해요. 소용없어요. 목만 아프지. 그래서 어 일단은 요게 말이 잘못됐어요. 청각장애인이시니까 청각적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시각적인 걸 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제스처, 그러니까 소리라든가 입모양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용해서 피난을 도와야 됩니다. 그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일단 삼 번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화재 시의 일반적인 피난 행동에 대해서 잘못된 거 골라라. 자, 우리 일반 상식으로 한번 접근해 볼까요? 엘리베이터, 그냥 엘리베이터는요, 비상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특별 피난 계단 안에 들어가 있는 비상용 엘리베이터를 제외하고는요, 그냥 일반 엘리베이터는 타시면 그냥 뭐, 뭐 지옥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엘리베이터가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백화점 같은 데 쓰는 경우에는 연기가 들어오는 걸 막지를 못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작동하면서 좀 전문용어로 이 엘리베이터의 피스톤 효과라는 게 발생을 해요. 그래서 모든 층으로 연기를 다 퍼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화재가 발생하면 절대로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안 됩니다. 비상 엘리베이터를 제외하고는요. 근데 비상 엘리베이터는 저기 안쪽에 방화문 열고 들어가서 그 특별 피난 계단 쪽에 있는 거거든요. 소방용 엘리베이터를 제외하고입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라는 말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것이고요. 이건 뭐 다 아실 거예요, 상식적으로. 아래층으로 대피가 불가능할 때에는 뭐 어쩔 수 없죠. 옥상으로 가야겠죠. 자, 낮은 자세로. 자, 낮은 자세입니다. 연기는 보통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입에 이렇게 물에 적신 수건으로 코를 막고 자세를 낮춰서 이렇게 기어가듯이 가는 게 안전해요. 겸손하게. 유도등 유도 표지를 따라 대피하고요. 옷, 옷에 불이 붙었을 때는 바닥에서 뒹굴어야 되겠죠. 눈과 입은 유독가스를 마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걸 여러분들이 요 그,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자, 답은 그래서 일 번을 체크하시고 나머지 것들도 숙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보시면 피난계획의 수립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그랬어요. 자, 보시면은, 어, 옳지 않은 것만 체크해 드릴게요. 답은 사 번인데 시각장애인인데 시각적인 전달. 계속 이렇게 막 그 실수를 유도하는 거죠. 청각장애인데 청각을 통해, 시각장애인데 시각을 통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청각장애인은 예를 들어서 시각적인 전달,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은 청각적인 전달, 이게 맞죠. 그래서 예, 옳지 않은 거 사 번입니다. 나머지 읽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